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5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시장이 좀, 그죠? 되게 힘드시죠, 그죠? 지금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이제 시장은 이제 하락 방향이 정해졌잖아, 그죠? 지금 시장이 하락 방향이 정해지고 나니까 테마들이 있더라도 기존에 있는 테마들이, 그죠? 약간의 설거지식으로 지금 자꾸 나오고 있죠, 그죠? 그건 뭐냐면은, 물론 이제 추세대가 다시 이제 살아나는 그런 흐름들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좀 이따 말씀을 드릴 텐데, 그건 뭐냐면, 새로운 테마를 만들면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죠? 또는 뭡니까? 한편에서는 그것을 잘 정리해서 설거지를 해서, <laughs> 그죠? 새로운 테마를 만들기 위한 뭐 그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고. 오늘 시장은 어땠냐면은 전체적으로 보면 처음에는 오늘 원전 관련한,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미사일 사정거리 그와 관련해서, 그죠? 오늘 보면은 위성 관련한 종목들, 원전 관련한 종목들이 아침에 움직였거든요. 그렇게 움직이다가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느냐면은 그 디지털 화폐 있지 않습니까? 그죠? 디지털 화폐 쪽으로 또 갔거든요. 물론 <clears throat> 대선주들도 뭐 간간히 뭐 PM 풍년이라든지 이런 몇 종목이 움직이긴 했지만은 전체적인 어떤 테마를 보면은 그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그죠? 다시 어디로 갔느냐면은 메타버스 쪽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보면은 메타버스 관련한 선익 시스템이 상한가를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떻느냐, 지금 보면은 상한가는 잡았지만은 항상 이 상한가라는 거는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상한가는 매도하기 위한 상한가란 말이에요. 띄우는 게 아니고, 물론 이렇게 상한가를 띄워서 이렇게 첫 상한가, 이렇게 해서 조정 보고 상한가 치고 조정 보고 상한가 치고 이런 패턴도 있을 수가 있지만은 여기에서 있는 어떤 이격들을 봤을 때는 여기서 만약에 날아가지 않으면은 단기, 그죠? 고점의 어떤 또 상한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지금 보면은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선익 시스템, 한빛소프트, 자이언트 스텝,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항상 지금은 대장이 움직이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장을 중심으로, 그죠? 이렇게 좀 보셔야 되고, 이 메타버스 관련한 종목들도 좀 보셔야 되고, 지금 보면은 이제 그 선익이 이제 상한가 쳤으니까 이제는 뭐 한빛소프트라든지, 그죠? 좀 눌려줬을 때 뭐 자이언트 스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나오는 걸 한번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뭡니까? 여기 그 디지털 화폐 관련한 종목, 그죠? 저희들이 이제 케이씨에스 이거 그죠? 지난주 금요일 날 상한가, 그죠? 오늘 아침에 또 마이너스 구간에서 9,500원에 매수해서 그죠? 오늘 전량 매도를 다 하는 요 좀 수익이 괜찮았고요. 근데 오늘은 누가 대장이 됐냐면은 K사인이 대장이 됐거든요. 바뀌었거든요. 물량 들어오는 거는 뭐 KCT나 이런 종목들 물량이 잘 들어옵니다. 지금 보면은 KCT는 아직 한 번도 상한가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KCT 같은 경우는 계속 5일선 공략, 밑꼬리 공략, 밑꼬리 공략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한번 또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오늘 아침에는 한국 컴퓨터, 그죠? 요런 애들하고 KCR, K사인, 그죠? 요런 애들이 좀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였지만, 그죠? 또 이제 KCT라든지, 또 그죠? 또 한네트라든지 덜 상승했던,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로지시스라든지 요런 애들이 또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미 슈팅이 나온 것은, 그죠? 여러분들이 그냥 관찰하면서 슈팅이 나오지 않은 쪽을 자꾸 봐야 된다는 거죠. 지금 시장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도 보면 지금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상당히 좋은 재료들, 그죠? 여러분들 여기 오늘 공시 보면은 상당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근데도 왜 이렇게 안 갈까? 그죠? 아마 의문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가 지금 보면은 약간의, 그죠? 응집을 하기 위한 좀 모양을 그리는, 사실 이 현대바이오 같은 이런 것들은 여기 43,000원, 45,000원을 어떻게 돌파하느냐. 그죠? 돌파했을 때 지금 선익 시스템이 상한가 나오는 거하고는 좀 차별화될 수 있다. 만약에 현대바이오가 여기서 딱 상한가가 나온다면은 시장 전체를 주도하는 주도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예의주시해서 봐야 된다. 아시겠죠? 그죠? 만약에 43,000원, 45,000원을 뚫고 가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게 되면은 좀 공격적인 그런 어떤 패턴, 그죠? 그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금 시장에서 그나마, 그죠? 좀 볼 수 있는 바이오 종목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오늘 그 이데일리 TV 아침 7시 15분 방송에서 KCT하고, 그죠? 그리고 SCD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SCD 같은 경우도 상당히 요것도, 그죠? 끼가 많거든요. 이거 보세요. 올려놓고 눌리고 올려놓고 이 트릭이라고, 그죠? 이런 것들도 무조건 막 이렇게 오일선을 깨고 눌린다고, 그죠? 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도 뭐 도망가지 마시고, 그죠? 항상 이렇게 양봉시 붙을 때는 기본 10% 20%는 그대로 슈팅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예의주시해서 장대 양봉이 나올 때는 한번, 그죠? 물량을 먹고 가지고 있다 이런 것보다는 붙을 때, 그러니까 예의주시해서 관찰을 해야 되는 지금 시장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무조건 사가지고 크게 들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것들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제 방송을 들으셔야 되겠죠. 그죠? 저희들은 오늘 뭘 했냐면 K사인이 한 두 번 정도 사이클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케이씨에스, 그죠? 이거 오늘 9,500원 또, 그죠? 잘 수익이 나왔고요. 오늘 좀 또 크게 나온 것이 이제 AP위성, 그죠? 막판에 여기 주당 뭐 거의 1,000원짜리 이렇게 좀 한번 나왔고, 세 종목 정도는 수익이 아주 좋았고요. 오늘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매수가, 그죠? 뭐 그냥 뭐 좀 뭐 한 손절한다 하더라도 한 100원 정도. 근데 요런 것들, 요런 패턴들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음봉이 떨어져 있지만 내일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그죠? 이것도 이제 원전 관련한 테마이기 때문에 또 그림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뭐 저는 또 오늘 원칙대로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이 비츠로테크 같은 이런 것들은 오늘 제가 말씀만 드렸는데 어떤 분이 하셔가지고 또 뭐 현금화 전략을 좀 드렸고요. 오늘 뭐 전체적으로 저희 유료방송을 들으시는 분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익 구조가 좀 형성이 됐다. 그죠? 뭐 이 비츠로테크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금 비에이치아이하고 패턴으로 내일, 그죠? 밑에서 여기서 항상 이런 부분들은 밑에서 여기서 지지를 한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가 음선만 나오지 않는다면 양봉이 나오면 또 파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항상 예의주시해서 보면서 미리 사는 건 아닙니다. 항상 201분 하단부에서 양봉시 시가를 유지할 때 치고 나올 때, 그죠? 요럴 때 공략을 해서 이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거지, 무조건 뭐 양봉시 이렇게 따라 붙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각 종목마다 전부 다 매매 패턴이 다 다르고 매매 방법도 다 다릅니다. 다 다르고 지금 시장의 지금 특징이 상당히 좀 까다로워요. 까다롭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예의주시하시고, 지금은 무리한 베팅은 안 된다는 겁니다. 보세요. 어제 신규 종목 상한가 쳤다 오늘 뭐 했죠? 하한가 때렸죠. 이거 차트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다. 이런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수급 종목은 한 종목당 200만 원, 300만 원만 사도 어떻습니까? 수익 구조가 커진다고 해도 하루에 2, 30만 원 버는 건 쉽단 말이에요. 그런 거. 시장이 좋아서 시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종목이 베팅을 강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은 강하게 하셔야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강약 조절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시장에서 지금 새로운 어떤 테마들이 형성이 된다든지 이런 걸 준비하기 위해서, 그죠? 여러분들이 계좌에 남아있는 거는 뭐예요? 수익 난 거는 전부 다 다 팔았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손실 난 것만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손실 난 것도 현금이 있으면 괜찮지만 현금이 없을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한번 고려를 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현금을 조금 확보해서 들고 있는, 그죠? 그런 어떤 전략들, 그런 것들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오늘 유튜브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